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2022년 10월 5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좀 어쨌든 비트가 급하게 좀 올렸어요. 매수 매도가 일단 줄어들고 좀 급하게 올린 감이 있죠. 어찌되었든 간에 1시간 봉으로는 뭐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의 지지, 이 저항을 받고 바로 내려와서 다시 또 올렸어요. 여기까지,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떨어져서 이 0.382 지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다음 포지션은 어떻게 되느냐 말씀을 드리자면
전화하세요.
죄송합니다. 일단 전화가 지금 와서 일단은 어떻게 됐냐라고 말씀을 하시면 일단 이 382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상황에서 4시간 확정으로 자, 그렇지, 여기 구간을 지키지 못하면 물론 요런 데가 다음 지지가 될 수가 있죠. 여기, 여기. 그래서 이렇게 테스팅을 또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지금 지지 구간이 조금씩 조금씩 있는데, 근데 문제는 여기가 그렇게 강한 지지 구간들이 아니에요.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좀 급하게 올렸고 매수가 터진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매도가 그렇게 나오고 있지 않다. 그래서 그 작은 매수세로 지금 다 올리고 있는 건데, 이제 문제는 여기서 만약에 거래량이 한번 위로 터져서 올라오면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매수를 잡는 게 맞기는 한데, 이 손절 범위를 어디다 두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손절 범위가 지금 그 부분 때문에 매수를 들어가기가 솔직히 애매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저번에 1차 구간을 했던 구간까지 다시 올라왔어요. 여기서. 그죠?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다시 올렸더라면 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좀 편안하게 지켜볼 수가 있겠죠. 하지만 그렇지 않고 여기서 다시 매수를 잡으려고 하니까 이게 좀 머리가 아픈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라면 개인적으로 여기서 매수를 잡는 게 맞긴 하겠죠. 여기 구간에서 내려오면 매수를 잡는 게 맞긴 합니다. 그래서 대략 타켓을 이렇게 정하는 게 맞긴 하겠죠. 여기까지 보고, 그럼 대략 1점 좀 몇 좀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. 하루만 더 지켜보고, 매수를 여기서 못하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또 그냥 바로 올라가서 하면 이 위에서 매수를 잡고 손절은 여기를 두고 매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지켜볼게요. 하루만 더, 하루만 지켜보고 내일 제가 방송을 할 수도 있는데, 만약에 쉬게 되더라도 저희 단톡방에서 말씀드릴게요. 단톡방 주소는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매수를 만약에 그냥 여기서 내려가면 매수를 못하고 다시 올라올 때 여기 잡으면 됩니다. 이제 그거만 명심을 하셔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매수 매도가 다시 다 소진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서 어쨌든 수렴을 이어가게 되면 그걸 확인하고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굳이 급하게는 서둘지 마시고 올라가면 다음 타켓에서 잡고, 그냥 내려가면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면 여기서 잡더라도 어쨌든 하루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릴게요. 만약에 여기서 어제 말씀드렸듯이 그냥 들고 계신 분이라면 익절 타이밍에 왔으니까 좀 익절을 일부분 하시고 좀 이 구간 다음 구간 위에를 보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냥 내려가면 매수하신 구간에서 다시 정리를 하시면 되고 진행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5시 마감 때까지 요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보고, 여기서 깨고 내려가면 조금 더 내려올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지켜주고 이렇게 한다면 매수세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지켜볼게요. 만약에 이게 한 파동 더 올려서 여기 매수를 여기까지 올라오면 아마 4시간 과매수가 시작이 될 거예요. 4시간 과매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또 여기 위에서 어차피 조정이 내려옵니다. 그러면 그때는 여기를 손절 잡고 382 구간에 손절 잡고 들어가면 되니까 그거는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, 알림, 구독 누르신 분은 안 누르셔도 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